베트남 박항서, 북한과 평가전. 매너 악수 출신보단 전술 관심. 베트남 축구 대표팀을 이끄는 박항서 감독이 성탄절에 치러지는 북한과 평가전을 하루 앞둔 24일 너무나 의미 있는 경기라며 결과도 중요하지만 부상 없이 서로 도움이 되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북한 대표팀 주장 출신으로 최근 북한 축구 지휘봉을 잡은 김영준 감독은 박 감독이 한국 사람이고 정말 뛰어난 감독이라는 걸 알고 있다면서도 박 감독의 출신이 경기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김 감독은 연장자인 박 감독과 오른손으로 악수를 하면서 오른쪽 팔꿈치 아래 왼손을 갖다 대며 예의를 갖추는 장면도 포착됐다. 박 감독은 이날 베트남 축구연맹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남북한이 분단된 현실이지만 베트남 대표팀을 이끄는 제가 대한민국 사람이고 한민족이기 때문에 너무나 의미 있는 경기라고 생각한다며 내일 경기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부상 없이 서로 도움이 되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어 내일 경기는 아시안컵을 대비하는 차원이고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 경기를 뛰느라 선수들이 충분히 휴식하지 못했다며 경기력 향상을 위해 스즈키컵 경기에서 많이 뛰지 않은 선수들이 등판할 것이라고 했다. 김 감독은 박 감독이 한국 사람이고 정말 뛰어난 감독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의 출신이 내일 경기에 영향을 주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출신보다 박 감독의 경기 방식과 전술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베트남 대표팀이 스즈키컵에서 우승했고 전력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며 내일 경기는 아시안컵에 대비해 우리 팀의 팀워크가 어떤지 점검할 수 있는 기회라고 했다. 김 감독은 기자회견 중 박 감독과 악수를 하기 위해 내민 오른쪽 팔꿈치 아래에 왼쪽 손으로 갖다 댔다. 연장자인 박 감독에 대한 악수 예로 보인다. 김 감독은 2010년 남아프리공화국 월드컵에서 홍영조, 정대세와 함께 북한의 본선 진출을 이끈 대표팀 출신이다.
대표팀 은퇴 후 평양체육단 대표팀 연령별 감독을 지내다 지난 12일 지휘봉을 잡았다. 북한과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성탄절인 25일 오후 9시 베트남 하노이 미딘 경기장에서 친선 경기를 펼친다. 내년 1월 아랍에미리트에서 개막하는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을 앞둔 평가전이다. 북한은 아시안컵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레바논과 함께 E조에 배정됐다. 베트남은 D조에 편성돼 이란, 이라크, 예멘과 겨룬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2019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1, 5에서 2, 1 아랍에미리트에 대비해 크리스마스 날 북한 대표팀과 평가전을 치른다. 베트남은 아시안컵에서 이란, 이라크, 예멘과 함께 조별리그 D조에 속했다. 조 2위까지 16강에 오르고 조 3위는 6개 조 가운데 4개 팀만 16강에 진출하는 상황에서 이라크와 예멘을 제치고 16강 직행이 주어지는 2위 자리를 확보하는 게 과제다. 베트남의 평가전 상대인 북한도 이번 아시안컵 본선에 진출해 조별리그 2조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레바논 등 쉽지 않은 상대와 상대한다. 이 가운데 사우디아라비아는 1월 1일 아부다비에서 열리는 한국의 평가전 상대다. 베트남은 아시안컵 1회와 2회 대회인 1956년과 1960년 대회에 연속 출전해 모두 최하위에 그쳤다. 당시 두 대회에는 4개 팀씩만 출전했고 베트남은 최하위였다. 당시 1, 2회 대회 우승팀이 한국이었다. 베트남은 이후 본선 진출에 실패하다 2007년 대회 때 공동 개최국 자격으로 본선에 자동 진출해 8강까지 올랐지만 이라크의 덜미를 잡혀 4강 진출에는 실패했다. 베트남은 2011년과 2015년 대회에서 본선 진출에 실패한 뒤 12년 만인 이번 아랍에미리트 대회에서 다시 본선 무대를 밟는다.
베트남과 평가전을 치르는 북한도 1980년 대회에서 4강에 올랐던 게 역대 최고 성적이고 2011년 대회부터 2019년 대회까지 3회 연속 본선 진출에 성공했다. 북한은 국가대표 미드필더 출신인 35살의 젊은 사령탑 김영준 감독을 선임하고 아시안컵 준비에 나섰다. 박항서 베트남 감독은 24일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이번 평가전은 아시안컵 대비 차원이고 스즈키컵 때문에 선수들이 충분히 휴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경기력 향상을 위해 스즈키컵에서 많이 뛰지 않은 선수들을 뛰게 할 것이라고 밝혔다. 김영준 북한 대표팀 감독도 아시안컵에 대비해 팀워크를 점검하는 기회로 삼겠다고 강조했다.